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할인에 미친 남자, 핫딜에 집착하는 남자, 핫딜에 미치답니다. 오늘은 아는 분들에게는 워낙 유명한 제품이죠. 레노버 샤오신패드 2024 11인치에 램 8기가, 128기가 저장 공간을 가지고 있는 태블릿입니다. 가격은 14만 7천원에 19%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 가능합니다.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릴게요. 이번에는 최저가는 아니에요. 근데 여기 쿠팡 로켓 직구로 구매하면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가격도 괜찮고 로켓 직구로 한다면 지금 기준으로 거의 7일 안에는 받아볼 수가 있으니까요. 아마 다른 플랫폼을 이용하시는 것보다는 한 1주 정도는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레노버 P11, 레노버 P12 이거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유명했던 레노버 P11, P12 시리즈의 이후 후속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11인치의 큼지막한 화면과 주사율이 90Hz가 제공되니까요. 게다가 내수용으로 구매하면은 보안 등급도 와이드바인 L1으로 넷플릭스, 쿠팡플레이, 디즈니 플러스, FHD 이상 화질로 시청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10만원대에 이 정도 영상 머신도 사실 없어요. 가장 최신의 태블릿을 구매할 수가 있고요. 자, 옵션 볼게요. 옵션 보시면 미개봉, 중국 내수용, 그리고 글로벌롬 두 가지가 있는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내수용으로 구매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거 태블릿에 관심 있는 분들은 대부분 아실 테니까요. 가격 비교해 보시고 배송 조건이나 가격 괜찮다고 생각되시면 구매하시면 되겠고요. 모르시는 분들은 제가 설명 간단하게만 해드릴 테니까요. 한번 들어보세요. 일단 내수용이랑 글로벌롬 두 가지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내수용은 가장 중요한 게 이 와이드바인이라는 보안 등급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글로벌롬은 L3 등급으로 대부분 나오고 내수용은 L1 등급으로 나옵니다. 이게 뭐가 차이가 있냐면 넷플릭스를 보실 때 SD 화질로 볼 수가 있느냐 FHD 화질로 볼 수가 있느냐예요. 결론은 내수용으로 구매하셔야지만 쿠팡플레이나 디즈니 플러스, 넷플릭스를 FHD 이상의 화질로 고화질로 시청이 가능합니다. 글로벌롬은 그 보안 등급 때문에 제한이 걸려요. 그리고 UI 같은 데서도 빠릿빠릿한 것도 최적화는 내수용이 잘 돼 있거든요. 글로벌롬은 좀 원래 내수용으로 돼 있던 거를 억지로 글로벌롬화 시킨 거기 때문에 좀 최적화 부분에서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내수용을 설치하시고요. 인터넷 보시면 반글화, 한글화 하는 방법 많거든요. 그거 한 10분 정도만 따라 하시면요, 한글로 거의 비슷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내수용으로 구매하세요. 자, 그 다음에 스펙도 간단하게만 살펴볼게요. 일단 특징은 램 8기가에 128기가 저장 공간, 화면은 11인치를 제공하고요. 주사율이 90Hz예요. 그러니까 10만원대에 90Hz면 정말 나쁘지 않은 스펙이거든요. 게다가 GPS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내비용으로도 사용 가능하다는 거죠. 그 외 스펙도 간단하게만 보자면요. 화면은 11인치고요. LCD 패널에 FHD 해상도, 16대 10 비율, 90Hz, 400니트의 최대 밝기, AP는 스냅드래곤 685 탑재했고요. 램 8기가에 내장 128기가고요. 마이크로 SD 슬롯 지원되니까 이것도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스피커는 4개 쿼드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돌비 애트모스 지원됩니다. 그리고 배터리는 7040mAh로 뭐 유튜브 한 8, 9시간까지는 시청 가능하고요. 충전은 최대 20W의 고속 충전까지 가능합니다. 무게는 465g이네요. 뭐 스펙 이렇게 살펴봤지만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구매하시면 영상 시청용, 유튜브 영상 머신용, 그리고 넷플릭스로 영화나 드라마 보기에는 아주 좋은 태블릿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화질도 괜찮고요. 화면 크기도 괜찮고 스피커도 4개나 탑재가 되어 있어서 영상 보기 정말 괜찮아요. 그러니까 14만원대에 할인도 하고 있고 로켓 직구로 한 일주일이면 제품 받아보실 수 있고요. 관세도 없는 미관세니까요. 부담 없이 구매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또 다음에 핫딜 또 찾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